안녕하세요, 십일일입니다. 어, 아크 요즘 공룡 설명을 하나씩 해드리고 있는데 요즘 오늘은 꼬부기 편이거든요. 원래 꺼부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그 단톡방에, 카톡 단톡방에 꺼부기 오늘쯤 올리냐 언제 올리냐 뭐 이런 얘기가 또 올라오길래 어쩔 수 없이 또 하네요. 얘도 오늘 찾은 게 물속에서 찾았어요. 얘가 그 수륙양용이기 때문에 물속에서 호흡이 안 딸리죠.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숨을 쉴 수가 있기 때문에 심해 깊은 곳에서 얘가 있더라고요. 내추럴 상태로. 우선 꺼부기 안장 채워놨고요. 꺼부기는 초식 공룡 풀캐죠. 나무를 해도 타치 위주. 겁나게 느리다는 거. 차라리 얘를 taming할 바에 레벨을 조금 더 올려가지고 트리캐를 하는 게 백 배 낫죠. 왜 이리 배고프니? 하고 얘 예전에 처음 taming했을 때 얘를 taming하고 이러면서 기모띠 했다가 시청자분 한 분한테 혼났어요. 야한 말 한다고. 그 후로는 다시는 안 탔던 게 꺼부기인데 어떻게 설명하기 위해서 또 하나 탔네요. 할 게 없어. 지금 얘를 타고 잠수를 해보면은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게 꺼부기 상태고 우측 하단에 있는 게 제 상태거든요. 유저 캐릭터. 캐릭터 위에 거는 지금 뭐 껌뻑거리는 산소통이 보이죠? 저게 호흡 게이지인데 꺼부기는 안 떠요. 저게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똥 싸고 뭔가 해야 되는데 얘는 진짜 할 게 없다. 꺼부기의 유일하게 좋은 점, 다른 동물에 비해서 얘가 피통이 큽니다. 체력이 높아요. 레벨업을 하면은 올 체력을 찍어버려요, 얘를. 그래서 얘 체력이 한 오만 정도 되면은 피브이피에서 다른 그 다른 본부라고 해야 되나? 요새에 집어던지면은 피통 오만짜리가 센트리 건 총알을 사천 개에서 오천 개를 그 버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빼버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피브이피에서 전쟁하면은 캐찰에다가 피 이빠이 찍은 꺼부기 한 다섯 마리 실구선 집어 던지면은 그 센트리 건 총알 싹 빼놓겠죠. 이걸로 끝하면은 뭐한데? 녹화 뜨는 의미가 없는데? 그죠? 아, 횃불도 없다. 아, 꼬부기는 진짜 뭐가 안 된다, 얘는. 녹화 뜨자마자 밤이 되고 횃불도 없고 저주받은 꺼부기.
뭔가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음, 또 욕먹을 것 같은데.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 출퇴근 시마다 반복되는 지옥철, 나만의 교통수단이 필요하시다고요? 매일 똑같은 루즈한 출퇴근길, 기분 좋은 일이 필요하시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 나만의 교통수단이 필요한 당신, 지루한 출퇴근길에 새로운 기쁨을 찾고 싶은 당신, 지금 주목하십시오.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 기모띠! 진동이 약하시다고요? 더욱 강한 자극이 필요하시다고요? 그럴 때는 간단하게 손쉽게 쉬프트 버튼을 원터치 하시면 이크요! 속도 빨라지죠? 툭 튀어나온 돌기들이 엉덩이를 자극하여 기쁨을 극대화시켜드립니다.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 믿기지 않는 가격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 거기에 하나 더! 지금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를 구매하시면 한 마리에 한 마리를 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십일일 티비의 꼬부기 진동기. 본 상품은 생물로서 택배 시 택배 박스를 뚫고 나갈 우려가 있고 옆구리가 터진 빈 박스를 받아볼 수가 있으며 본 상품은 택배 수령 시부터 반송 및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원 플러스 원일 경우 성별에 관계없이 두 마리가 배송되며 동성 꼬부기일 경우 짝짓기는 가능하나 생식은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얘는 진짜 할 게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반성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